운전 중에 이 표시 뜨면 당장 멈추셔야합니다. 과태료 20만원 부과됩니다. 최근 도로에 붉은 글씨와 화살표가 번쩍이는 걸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거 신호야? 멈춰야 하나? 혼란스러우셨죠? 이 정체는 바로 로고젝터입니다. 구급차 아래에 달린 LED 장치가 도로 바닥에 경고 문구를 비추는 장치예요. 구급차 접근 중, 양보하세요 같은 문구와 방향 화살표가 함께 표시됩니다. 시끄러운 도심 한복판에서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든 시스템입니다. 비, 안개, 야간 상황에서도 잘 보인다는 장점도 있죠. 그만큼 즉각적인 반응을 유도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왜 이런 시스템이 생겼을까요? 구급차 사고의 35%가 교차로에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운전자들이 구급차를 인지 못하거나 제대로 비켜주지 못해 사고가 나는 일이 많았던 거죠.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이 표시를 보고도 양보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도로교통법에 따라 최대 20만원의 과태료, 응급의료법 위반 시엔 5천만원 이하의 벌금이나 형사처벌까지도 가능합니다. 단순한 바닥 표시가 아니라 법적으로 반드시 반응해야 하는 공식 신호로 여기셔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고 갑자기 급정거하는 건 위험하겠죠. 해당 표시가 보이면 천천히 속도를 줄이고 우측으로 안전하게 비켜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